안녕하세요. 백세유랑단입니다. 이 더위 어떻게 버티고 계신가요? 오늘은 칠월에서 팔월 전기요금 할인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부가 누진세 완화하고 에너지 바우처까지 챙겨준다는데요. 끝까지 들어보시고 꼭 혜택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전기요금 누진세 이렇게 바뀝니다. 정부에서 칠월과 팔월 딱 두 달 동안 전기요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누진제 구간을 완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원래는요, 일 단계 요금이 이백 킬로와트까지였는데 삼백 킬로와트로 확대되었으며 이 단계 요금도 이백에서 사백 킬로와트였던 게 삼백에서 사백오십 킬로와트로 늘어납니다. 전기 많이 써도 비싼 누진요금 구간에 덜 걸리게 해주는 조치입니다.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더 있습니다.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겐 에너지 바우처가 자동으로 지급되고 전기요금 감면 한도도 월 최대 이만 원까지 올라갑니다. 바우처는 최대 연간 칠십만 천삼백 원까지 칠월 일일부터 일괄 지급된다고 하니 별도 신청 없이도 자동으로 혜택이 갑니다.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, 독거노인, 장애인 가구 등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. 여름철엔 에어컨, 선풍기, 냉장고 풀 가동을 하니 전기요금이 훅 올라갈 겁니다. 이번 정책을 잘 활용하면 부담이 정말 줄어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본인이나 주변 분들이 취약계층이라면 각 지자체나 주민센터에 문의해서 바우처 대상 확인 꼭 하시고 혜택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올여름 폭염 무작정 참지 마세요. 정부 지원도 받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런 꿀정보 백세유랑단이 계속 알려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